사랑하는 서밋의 교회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3월 16일에 있었던 우리 토요 메시지를 또 함께 살펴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업선교입니다. 산업선교는 창세기 37장 11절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담은 야곱이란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우리 산업인들이 정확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와 여기에 따라오는 축복인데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정확히 알려면 우리가 영원한 것을 마음에 담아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영원한 것이란 하나님과 구원이 영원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복음화의 계획도 영원하며 복음 사역도 영원합니다. 그리고 야곱이 요셉의 꿈을 마음에 두었더라 라고 하는 창세기 37장 11절처럼 어릴 적 그 아들이 꾼 그 꿈을 아버지인 야곱은 그 마음을 담고 그것이 영원한 세계복음의 응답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영원한 것을 마음에 담으면 교회와 선교 현장과 업에 세 가지의 뜰, 망대를 세우게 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영원한 것, 하나님은 영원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다. 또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이 무엇인가를 알면 우리가 신앙생활이 무엇인가, 왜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계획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영원한 작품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교회 안에 세 가지 뜰, 뜰의 망대를 세우는 것이다 했습니다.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그 다음에 기도의 뜰인 것이죠. 그래서 237 나라 5천 종족의 이 절대 망대, 하나님의 망대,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그런 망대를 세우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업에, 우리가 하고 있는 업에다가 세 가지 망대를 세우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을 보면서 또 교회를 하면서 개인의 일에 진정한 감사가 나오는 것, 이것이 우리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잡은 야곱처럼 우리가 오늘도 이 응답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Remnant 전도학입니다. Remnant 전도학은 창세기 37장 똑같이 1절에서 11절로 요셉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Remnant 전도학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Remnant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은 망대를 세우고 여정을 가고 또 이정표를 이루는 자입니다. 파수꾼의 기도를 하려면 우리가 서밋 타임이 있어야 되고, 서밋 타임이란 무엇인가? 서밋 타임은 기도하는 시간이죠. 내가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또 업을 위해서 또 학업을 위해서 연구하는 시간, 전문성을 키우는 시간, 이 서밋 타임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서밋에 우리가 그릇을 만들어야 합니다.
조그만 일에도 불평하거나 낙담하거나 그런 그릇이 아니고, 조금만 힘들어도 부셔지고 깨어지는 그런 그릇이 아니고, 또 남의 것을 질투하고 험담하고 또 비웃고 팔을 가르고 서로 눈짓을 하고 하는 그런 막 지저분한 그릇이 아닌 든든하고 튼튼하고 큰 그릇, 하나님의 무엇을 담아도 그것을 다 받아낼 수 있는 그릇, 그 안에 복음으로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서밋 그릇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서밋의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영원과 평생과 미래 중에 지금 오늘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지금 3월 16일 토요일에 있었던 전도자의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가 리뷰를 하고 있는데, 오늘 하루하루를 우리가 메시지를 붙잡고 살아가는 것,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 오늘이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 파수꾼의 기도를 하게 되면 누리게 되고, 또 빨리 응답이 오지 않는다고 조급한 게 아니라 누리면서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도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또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도전하게 됩니다. 이것은 CVDIP를 누리면서 또 생활 속에서 기다리게 되면서 실제로 도전하게 되는 영적인 힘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서밋 자세를 갖추라 했습니다. 오늘을 살고 영원 속에서 오늘을 보는 사람은 상대를 쉽게 판단하지 않는다. 영원 속에서 평생을 보고 미래를 보고 미래 속에서 오늘을 보는 사람은 잘못된 삶을 그렇게 쉽게 잘못됐다고 말하지 않고 잘못된 삶을 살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미리 보고 CVDIP를 미리 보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커버넌트는 미리 보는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미리 보고, 비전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가지고 미리 가지는 것이고, 또 드림은 절대 언약 속에서 미리 누리게 되는 것이고, 또 이미지는 절대 여정을 가면서 미리 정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practice는 우리가 절대 목표를 가지고 미리 성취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고 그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다 보면 어렵지 않게 살 수 있고 우리가 길을 잃고 헤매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그 응답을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핵심은 창세기 똑같이 37장 1절에서 11절로 요셉의 절대 망대라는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우리 전도 제자들이 만들어야 할 절대 망대는 흑암에 빛을 비추는 절대 제자입니다. 우리가 흑암지대를 찾아보려면 너무나 쉽게 우리 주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든 곳이 흑암에 덮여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가 절대 제자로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고 흑암에 묶여있고 무너져 있는 사람들을 말씀으로 그리스도로 살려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status를 바꿔주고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해방시켜주고 내가 받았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똑같이 누리면서 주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절대 망대를 만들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남의 잘못을 깨닫지 말고 나의 잘못을 깨달아야 하며 일이 중요하지만 은혜 받는 것을 더 중요시해야 되고 문제와 갈등과 위기 속에서 본질을 놓치지 말고 내 현장과 내 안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절대 망대를 만들게 되면 정확한 응답이 그때부터 오기 시작합니다. 요셉은 가정에서부터 CVDIP를 발견했고 노예에 갔을 때도 3집중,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할 수 있었고 감옥에서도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에 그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바로왕을 만났을 때 24기도와 25 영원의 응답을 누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서 원네스를 누렸고 총리가 되었을 때는 겸손하게 살리는 일을 하면서 결국 우리가 해야 할 목표인 세계복음화를 하면서 선교를 하고 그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릴 때 꾸었던 꿈이 정말 응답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 꿈이 성취될 때까지는 아주 긴 시간이 걸렸고 그 긴 시간의 과정 속에서 너무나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안에서 성경에서 보면 요셉이 가는 곳마다 형통하였더라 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정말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누림으로 말을 하지 않아도 어떻게 노예로 가고 감옥에 갔을 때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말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의 행동에서, 말투에서, 표정에서, 삶 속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계심이 보여졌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꿈대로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 서밋으로, 영적 서밋으로 세우는 결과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들과 우리 렘넌트들이 모두 그 응답을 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봐야 될 말씀은 흩어진 제자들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은 창세기 41장 38절로 흩어진 자들의 시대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주셨습니다. 흩어진 자들의 시대 비밀은 개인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개인이 치유되려면 7망대, 7여정, 7이정표를 가져야 되고 기도를 삶과 문화 속에서 누려야 합니다. 이것은 작품이 나오게 되는 비밀입니다. 했습니다. 개인이 치유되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요셉처럼. 그래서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를 질문해야 됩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나? 그리고 왜 나 같은 사람을 부르셨나? 왜 나를 이 나라에 두셨나? 이 질문을 계속 해야 됩니다. 3월 21일에 있었던 기도수첩은 큰 글자로 쓴 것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정말 우리가 중요한 것은 큰 글자로 쓰게 되지요. 그리고 계속 그것을 지나가다가도 봐도 눈에 띄게 하고 마음속에 각인시키게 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받은 이 모든 메시지들, 그래서 흩어진 제자들의 결론은 삶 속에서 기도로 누려라. 777을 문화 속에서 누리고 그러면 작품이 나온다. 그래서 237 5천 종족 사람들을 그들이 말씀으로 변화받고 노예 근성에서 거지 근성에서 벗어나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정말 금토일 시대의 주역으로 세워지도록 해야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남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면 나머지는 다 따라온다 했습니다. 그것이 다민족이 스스로 힘을 얻고 또 주역이 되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도 사실은 미국 땅에 다민족으로 와 있죠. 다민족으로 와서 우리가 스스로 자립하고 말씀 속에서 힘을 얻고 우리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대와 또 다른 다민족들을 살릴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 모든 나의 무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바꾸고 하나님께서 주는 힘을 내가 정말 무능하고 아무것도 없지만 그리스도가 주시는 권능과 힘을 가지고 나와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무릎 꿇게 하는 그 하나님 자녀로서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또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와 선교 현장과 업의 세 가지 뜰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렘넌트들이 서밋 타임을 가지고 기도로 서밋 자세를 갖추게 하옵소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고 현장에 절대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237 나라 5천 종족의 제자들이 금토일 시대의 주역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정말 무능력과 우리의 연약함을 감추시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우리 교회와 선교 현장과 업에 세 가지의 뜰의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게 하시고 또 세상의 소금이 돼서 상하고 썩은 곳을 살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이것을 할 수 있도록 서밋 타임을 가지게 하시고 또 기도로 서밋 자세를 갖추어서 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고 현장에 절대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흩어진 제자들이 금토일 시대의 주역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데 완전 올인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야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정말 이 말씀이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면서 누리면서 하나님의 함께 계심을 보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정말 24, 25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있는 곳마다 가정 현장과 교회 현장과 직장과 학업 현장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절대 망대를 세우게 하옵소서. 절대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서 그곳으로 정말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몰려오며 그리스도를 답을 주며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각 있는 현장에 말씀 운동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 서밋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서밋교회 방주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살아나게 하시고 치유받게 하시고 우리 후대들이 자라나서 세계복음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서밋교회에 들어오는 모든 다민족들이 하나님께서 힘을 얻고 하나님 주신 힘을 얻고 치유받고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미국과 각 나라를 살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